안녕하세요, 오미입니다. 오늘은 크로키 그림 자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챌린지 소식 전하고 시작할게요. 제가 삼월에 꾸준히 함께 그림을 그려나가실 멤버분들을 모집했었는데요. 금방 마감이 되었어요. 사월에도 선착순 삼십 분을 추가 모집하려고 합니다. 곰손분들끼리 모여서 매일매일 그림을 그려나가는 엔에프티 기반 커뮤니티이고요. 모집 관련 내용은 영상 하단 텍스트로 적어드릴 테니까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 곰손분들, 엔에프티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지난달에 같이 크로키 챌린지를 하다 보니까 자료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자료 찾는 방법을 오늘 공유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랄까, 어, 저는 솔직히 그림을 매일 그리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실력이 막 엄청 뭐 뛰어난 건 아닌데 그 실력으로 그래도 나름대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저의 가장 큰 경쟁력이 남들보다 현실적인 목표값을 잘 설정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연습하고 결과값을 내기 때문이라 생각해요. 이 크로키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저번에 백 장 크로키를 그려서 얼만큼 발전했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요. 단기간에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무조건 많이 그린다고 해서 실력이 는 게 아니라요. 꾸준히 그림을 그리는 건 사실 디폴트 값인데 거기에 플러스 제 나름의 전략이 있어서 단기간에 실력이 많이 늘지 않았나 스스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 전략 중에 하나가 나에게 맞는 참고 자료를 잘 찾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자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긴 할 건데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맞는 자료를 찾아서 뭐 무조건 많이 그리는 건 너무 사실 힘드니까 여러분도 어, 나름대로 전략을 짜서 적당히 즐기면서 연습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크로키 연습할 때 자주 애용했던 사이트 세 개 알려드릴게요. 언플래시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는 사진도 다양하고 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라서 자주 애용을 하고 있어요. 특히 저는 컨텐츠를 제작해야 되는 크리에이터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작권에 항상 신경 써야 돼요. 그런데 이 사이트는 사진도 어느 정도 예쁘면서 또 상업적으로 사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주로 찾아서 많이 그리고 있어요. 두 번째 추천드릴 사이트는 라인 오브 옥션이라는 사이트예요. 여기는 장점이 뭐냐면 시간 설정이 가능하고, 사실 크로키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또 사진 찾는 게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크로키하기 적합한 사진을 알아서 슬라이딩 형태로 보여주기 때문에 시간 절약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어, 근데 단점은 제 생각에는 사진이 그렇게 뭐 그리고 싶은 들은 아니다.
하지만 뭐 알아서 시간도 세팅해주고 자동으로 넘김이 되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이 사이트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추천드릴 사이트는 핀터레스트예요. 여기는 예쁜 사진이 정말 많죠. 이미 많이 아실 거예요. 평소에 저도 레퍼런스 자료를 여기에서 많이 찾는데, 그런데 여기는 상업적으로 이용하면 절대 안 되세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뭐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는 거라서 뭐 연습만 하는 거면 핀터레스트는 예쁜 사진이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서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군데에서 저는 거의 찾아서 연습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사진을 찾으실 때 예쁘기만 한 사진을 찾는 것보다는 크로키에 적합한 사진 또는 나의 현재 실력과 맞는 사진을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좀 단계별로 사진을 찾아요. 저의 순서를 공유 드려 볼 테니 뭐 내가 완전 크로키 뭐 입문자다, 뭐 나 진짜 뭐부터 그려야 되냐, 뭐 이렇게 뭐 하신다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순서대로 한번 자료를 찾아서 연습해 보세요. 처음 시작하실 때에는 사람 전신이 나온 사진 위주로 찾아서 그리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세요. 동적인 자세가 처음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단 정적인 자세로 시작해 보세요. 이렇게 상반신만 나온 것보다는 이렇게 잘리지 않고 전신이 다 나온 사진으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전체적인 덩어리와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시야가 생겨요. 동세를 파악하려면 전신으로 계속 보셔야 실력이 더 빠르게 향상됩니다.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온 정적인 사진 위주로 처음에 일주일 정도 연습을 먼저 했고요. 정적인 자세에 이제 자신감이 생기셨으면 이제는 조금 더 다양한 자세를 찾으셔야 해요. 찾는 것도 능력이에요. 자주 찾아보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너무 예쁜 자세만 찾기보다는 좀 못생기고 어려운 자세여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사실 우리는 크로키 하는 목적이 이 크로키를 예쁘고 멋있게 그려서 뭐 이걸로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사람이 됐던 음식이 됐던 어쨌든 그림 실력을 향상시키려고 연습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커뮤니티도 만든 거고요. 그래서 좀 다양하고 뭐 역동적인 자세를 어렵더라도 좀 꾸준히 시도해 보시면 연습할 때에는 도움이 훨씬 많이 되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역동적인 자세라는 것은 다양한 형태를 관찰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만큼 여러 자세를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관찰력이 향상되고 그 시선들이 모여서 그림 실력도 향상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검색할 때 그래서 뭐 댄스, 뭐 스포츠, 점프, 발레 이런 동적인 단어 위주로 많이 찾아서 연습했어요.
아, 그리고 참고로 검색하실 때에는 한국어보다는 영문으로 검색하시는 게 더 많은 자료를 검색하실 수 있으세요. 역동적인 자세가 조금 익숙해지셨다면 이젠 앵글을 다양하게 찾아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여기 서 있다고 치면 사진을 찍을 때 각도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정면에서 찍는 아이 레벨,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하이 앵글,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로우 앵글, 크게 이렇게 세 가지 구도가 있는데요. 초보분들은 보통 아이 레벨 각도의 사진을 주로 찾으세요. 그런데 며칠 연습하셨다면 이제는 하이 앵글과 로우 앵글 각도로 사진을 찾으셔서 연습해 보시는 게 도움이 훨씬 많이 되세요. 하이 앵글은 이런 사진인데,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머리가 몸에 비해서 커 보이고요. 또 몸이 작게 보여요. 또 다리와 팔이 상대적으로 짧게 보이기도 해요. 이런 부분을 고려하셔서 연습하시면 되시고요. 이 각도는 인물의 표정을 담기 좋기 때문에 어, 얼굴을 자세히 연습하고 싶으시다면 하이 앵글을 자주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는 아직은 좀 표정 때문에 이 앵글이 어렵게 느껴지긴 해요. 로우 앵글은 반대로 낮은 곳에서 위를 올려다보는 각도인데요. 그래서 웅장함을 표현하기 위한 건물이나 또는 풍경에서 자주 쓰이는 각도예요. 인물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는 각도이기 때문에 어, 발이 엄청 크게 보이고 또 다리가 길게 보여져요. 또 위로 갈수록 작아지기 때문에 얼굴이 제일 뭐 작게 보이겠죠? 이런 크기를 인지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좀 단계별로 자료를 찾아보시고요. 맹목적으로 많이 그리기만 하는 것보다는 나에게 맞는 자료를 찾아서 적당히 즐겁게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순서로 크로키를 그리면 도움이 되는지 제가 직접 효과 봤던 팁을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저희 곰손 커뮤니티 그림을 꾸준히 그리기 위해서는 비슷한 레벨의 친구들이 있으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세요. 함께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월에도 저희 커뮤니티 내에서 계속 챌린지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랄게요. 특히 곰손분들 많이 모여 계시니까 곰손분들이나 어, 그림 비전공자분들 어, 주눅들지 마시고 같이 참여해보세요. 참여 방법은 텍스트로 남겨둘게요. 참여 조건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세요.